안녕하세요. 윤진이 하우스의 윤진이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곳은 평택 화양지구 내에서 가장 핫한 포레나 평택 화양입니다. 포레나 평택 화양의 경우 오픈하기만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안정적인 브랜드와 최고의 입지 조건을 모두 갖춘 포레나 평택 화양에 대해 알아볼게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열 개 동 총 구백구십오 세대로 주차 대수는 천삼백사십오 대로 예정되어 있고요. 커뮤니티 시설은 크게 스포츠존, 커뮤니티존, 스터디존, daycare zone 등이 있는데요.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어린이집, 돌봄센터 등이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파트 단지 내 초등학교를 끼고 있으며 화양지구 내 최고의 중심 상업시설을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중앙공원과 종합병원, 관공서 등도 모두 걸어갈 수 있는 포레나 평택 화양. 지금 바로 내부 공개해 드릴게요. 요즘 분양하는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분양가를 낮추기 위해 실내 내부 공간을 유상 옵션으로 모두 채우는데요. 포레나 평택 화양만의 장점은 바로 입구 및 복도 팬트리, 드레스룸, 파우더룸, 아일랜드 식탁 등이 모두 무상 제공, 기본 포함이라는 점입니다. 화양지구 내 타사 대비 기본 무상 제공 부분이 많다고 하니 모델하우스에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화 포레나의 명성에 걸맞게 럭셔리하고 특별한 주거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모델하우스 곳곳에서 특별한 센스와 세심한 배려를 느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칠십사 제곱미터 A, B, C, D 타입, 팔십사 제곱미터 A, B 타입, 구십구 제곱미터까지 총 일곱 개 타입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칠십사 제곱미터는 A 타입 칠십팔 세대, B 타입 칠십오 세대, C 타입 칠십오 세대, D 타입 오십삼 세대로 총 이백팔십일 세대이며 에이비 타입이 탑상형, C, D 타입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고 팔십사 제곱미터는 A 타입 판상형 이백오 세대, B 타입 탑상형 삼백육십삼 세대이며 구십구 제곱미터는 탑상형 백사십육 세대로 총 구백구십오 세대 대단지 아파트 포레나 평택 화양. 전국적으로 아파트 분양 및 거래가 화양세인 것에 반해 평택만큼은 예외인데요. 이미 부동산에 발빠르신 많은 분들은 다 알고 계시는 평택.
그중 평택에서도 수도권 도시개발 사업 중 전체 삼 위, 민간주도 일 위 규모의 화양지구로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포레나 평택 화양은 팔십사만 평 화양지구 내에서도 최고의 입지 조건을 자랑하는데요. 상업시설, 공공청사, 의료시설, 중앙공원 등 다양한 주거 인프라를 한걸음에 누릴 수 있는 중앙생활권 프리미엄 아파트. 거기다 서해선 안중역까지 차량으로 약 십 분 거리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개통 예정인 안중역은 서해선과 케이티엑스 경부선을 직결로 연결하여 추후 서울까지 삼십 분이면 진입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평택항은 수도권에서 유일한 항만으로 서해안 산업벨트의 핵심 거점 역할을 톡톡히 할 예정인데요. 평택 서부권 대규모 산업단지 밀집과 경기경제자유구역 조성, 거기다 평택호 관광단지까지 개발 예정이라고 하니 앞으로 서평택의 개발이 더욱더 기대될 예정입니다. 이제는 비규제 지역인 평택, 실거주 의무 없고 중도금 대출 육십 퍼센트 무이자 혜택까지, 거기다 일 차 계약금 일천만 원으로 부담을 확 줄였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는 게 좋겠죠? 모델하우스 방문은 백 퍼센트 사전 예약으로 진행되며 방문을 원하시는 경우 일육공공 구육이육으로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